그러니까 아직도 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사업체 하신다는 분들이 정신을 못 차려요. 돈을 더 주고 이 근로 환경을 개선해 가지고 자국에 있는 젊은이들을 갖다가 끌어다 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백수가 많잖아요. 이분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으면서 그 일을 할 수 있게끔, 그 오지 말라고 해도 이게 청년들이 지원해서 이 로 갈 수 있게끔 환경을 조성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런 거는 죽어도 하기 싫은 거야. 그 왠지 아세요? 돈 주기 싫으니까. 돈 주기 싫으니까. 조건은 또 개선하기 싫으니까. 그러니까 그래서 계속 청년 탓을 하는 거야, 이제. 이게 지금 이제 이런 거예요. 정부한테 매달려가지고 이제 이런 소를 하는 거죠. 요즘 청년들이 배떼지가 불러가지고 일을 안 한다. 이런 거 일러 바치면서 이제 외국 인력 들여오는 거 좀 용이하게 해달라고, 편의 좀 봐달라고. 내가 좀 불법을 저지를 텐데 그런 거 좀 봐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
진짜 오팔육들 진짜.
음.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. 오팔육 얘네는 그냥 소시오패스예요.
혜택은 다 받아먹을 뿐이지.
그러니까 진작에 이게 개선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야죠. 이제 와서 안 되니까 어? 청년 지새끼들 어? 배불떼기 불러가지고 일 안 하는 나쁜 놈들이에요. 정부에서 우리 도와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우리 망해요. 이러는 거하고 똑같아요. 지금 의견이 그거잖아요, 지금. 어? 그 젊은 사람들이 힘든 일 기피한다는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. 뭘 기피해요? 지금 호주든 캐나다든 가서 일하는 한국 청년들이 앉아서 어디 사무직 합니까? 예? 다 농장일하고 건축일하고 용접하고 이런 거 한다 이기야. 그런 거 거기서 하거든, 그 나라에서. 왜? 힘들게 일해도 그만큼 보상을 주니까, 돈을 주니까. 노력하고 보상이 매치가 되거든. 근데도 지금 우리나라 업체들 지금 입 터는 거 보세요. 청년을 못된 놈 만들고 지원받아가지고 불법 체류자들 갖다가 일시켜가지고 임금 삥땅 치려고. 그따위 쌍팔년도 생각만 하니까, 그따위 그 지원책이나 이야기하고 자빠져 있으니까, 그렇게 일하고 싶은 청년들이 해외로 다 지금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? 그렇게 청년들 갖다가 해외로 내쫓고 좀 그렇게 말하고 싶냐? 양심이 있어야지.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